우리가 먹는 농식품을 포함한 모든 식품들은 모두에게 좋다고 말하는 것도 사람마다 다른 고유의 체질에 따라선 독이 되기도 합니다. 과연 우리는 자신에게 맞는 유익한 것을 잘 골라 먹고 있는 걸까? 여기에 대한 고민을 시작으로 맞춤 식품 추천 서비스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유전자, 식품, 데이터와 AI 분석으로 열어가는 농식품의 안전한 선택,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식품의 영양소 데이터베이스와 인간의 생리작용 데이터를 분석해 나에게 최적화된 식품을 추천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플랫폼 서비스로 구현해 식품 추천과 구매를 필요로 하는 소비자와 식품 서비스 기업에 쌍방향으로 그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질병, 식품, 영양성분, 대사물질, 유전자 정보를 네트워크로 연결한 2800만 건의 식품 바이오 복잡계 데이터베이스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독자적인 식품 추천 알고리즘을 적용하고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분자 수준의 초정밀 맞춤 식품 정보를 추천할 수 있는 것이 이 기술의 핵심입니다. 기존의 식품 추천 서비스는 비슷한 소비나 행동 패턴을 묶어서 추천을 하는 데 반해 저희의 기술은 체내 생리작용과 상호작용에 관한 빅데이터로 개인을 분석하고 그 과정에서 유전자, 사용자가 입력한 건강정보를 함께 활용하기 때문에 그 정밀도가 높습니다. 이때 사용되는 개인 민감 정보는 embedded 알고리즘을 통해서 철저히 별도 관리되고 서버에 저장되지 않습니다. 식품 정보도 포털 검색에서 나오는 정보가 아니라 과학 논문, 공신력 있는 기관의 식품 정보 중 핵심 내용을 매핑해 얻은 신뢰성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데이터의 힘으로 소비자는 자신의 소비 패턴뿐만 아니라 잠재된 건강관리의 필요성, 더 정밀한 추천을 받고 싶은 니즈를 발견하게 되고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이 된 과일 구독 서비스처럼 소비자와 생산자가 연결할 수 있는 솔루션들을 더욱 다양하게 탄생시킬 것입니다. 삶의 기본이 되는 먹거리, 농식품 분야에는 향후 데이터 기술과 접목해 갈 여지가 가장 많은 시장입니다. 농식품 분야에서 앞으로의 핵심 기술은 데이터 식품입니다. 전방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데이터 기술과의 융합이 바로 그 시작이 될 것입니다.